그리고 이제 뭐 항상 제일 많이 궁금해 하는 건데, 타투와 이제 미술의 관계에 대해서 왜 미술이 중요한지, 그리고 과연 내가 미술을 못해도 타투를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지, 뭐 그거 실제로 지금 일 년 가까이 지금 타투이스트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느끼는 점.
일단은 뭐 저희 다 다들 누누이 말하지만 미술은 중요해요.
음, 그쵸.
<laughs> 중요하고 일단은 그냥 단편적인 예를 봐서 처음에 타투를 시작하게 되면 다들 그림을 안 해본 친구들은 다 라인워크만 보통 하게 되더라고요.
그쵸.
근데 어쨌든 미술을 한 친구들은 뭐 그래도 잘하든 못하든 여러 영역을 조금 많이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경험이 많고 조금 빨리 다가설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아닐까.
일단은 제가 항상 이제 동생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아, 제가 타투를 너무 하고 싶은데 미술학원을 먼저 다녀서 좀 내가 미술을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타투를 배우는 게 낫겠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항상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미술을 잘하는 거랑 타투 도안을 잘 그리는 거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어느 정도는 내가 센스만 있어도, 예를 들어서 그림을 보는 능력, 조합하는 능력, 뭐 요런 몇 가지 정도만 있어도 도안을 충분히 예쁘게 자기만의 스타일로 잘 만들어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림을 잘 그린다고 하면은 그냥 흰색 스케치북을 딱 펼쳤을 때 바로 막 상상하는 걸 그리는 거를 얘기하는데, 꼭 그렇지 않아도 타투는 시작할 수는 있다는 거. 음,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병행하면서 같이 가면 돼요. 뭐 꼭 이걸 한 다음에 이걸 해야 되고, 뭐 수학처럼 뭐 집합을 해야 뭐 행렬을 하고 행렬을 해야 인수분해를 하고, 그게 아니라 좋아하면 그냥 바로 시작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단시간 내에 제일 많이 올라온 그 그 미술적으로, 그림적으로 용현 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일단은 그 진짜 말씀하신 대로 다양하게 장르를 구분을 안 하고 처음에 시작을 하니까 되게 그냥 다 하나하나 할 때마다 배우는 기분이었거든요. 근데 이런 기회 생긴 것도 되게 뭔가 좀 운이 좋은 느낌이고, 근데 대신 한 작업 한 작업 할 때마다 그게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음,
미술 공부를 해야겠구나를 그 느끼는 그냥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마음속에.
음, 음.
이랬으면 여기가 이렇게 나, 내가 했을까? 약간 이런 이게 마음속으로 계속 있으니까.
아,
근데 확실한 거는 그림, 저는 그림을 한 이십 년 그렸나?
그렇죠. 화가죠, 화가.
계속 그- 어, 그림을 계속 그렸는데 타투를 시작하고 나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어, 어, 이 정도 뭐 어렵지 않겠지 생각했는데 아, 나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laughs> 진짜 그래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예, 그리고 이제 일단 살에다 그려야 되고 그리고 수정할 수 없다는 부담감?
장비도 바뀌고. 음.
그리고 제가 타투를 잘 모르고 시작해서 그냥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시작한 사람이라서 음, 근데 그림을 안 배우고 시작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전공자 입장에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일단은 그림을 위한 그림이랑 타투를 위한 그림은 확실히 달라요.
음.
그래서 저도 요즘에 타투를 위한 그림 때문에 화실 다니면서 공부하고 있고 또 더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확실히 타투를 위한 그림을 시작을 할 거면은 타투를 시작하면서 같이 해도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시간도 단축되고.
이제 보통은 또 미술을 너무 오래 해서 자기 스타일이 잡혀 있어서 또 고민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고시 계시고, 어떤 분들은 또 타투를 열심히 하는데 계속 자기 스타일이 없어서 고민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냥 그 타투를 좋아서 시작했기 때문에 어떤 그 받으려는 소비자들의 마음을 또 내가 충분히 이해해서 그런 걸 빨리 캐치해서 상담을 통해서 도안을 더 빨리 잘 뽑아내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해요.
음, 맞아요.
그래서 꼭 내가 뭐 특히 일 년 차 때는 뭐 장르가 안 맞아서 어 그건 제가 못할 것 같아요 라기보다는 막 크게 무리수가 있는 작업이 아니라면 다양하게 접해보고 거기서 느낀 점들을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장르로 빠져나가는 게 제일 합리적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얘기의 결론은 꼭 미술에 대한 너무 두려움을 갖지 말고 도전해봐도 괜찮다는 얘기죠.
음, 그렇죠.
네.
음. 어, 그러면 만약에 그 지금 실제로 이제 지지님이나 날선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미술 교육 쪽에서 굉장히 오래 지금 하셨고 이제 가, 사람들을 많이 이제 가르쳐 본 입장에서 만약에 제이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교육기관에 이제 바라봤을 때?
저는 제이알 선생님 보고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네.
왜 얼굴 보고?
아니요.
아니.
어떻게 생긴지 몰랐어요.
아, 맞아, 맞아. 우리 상담할 때는 선생님 모르는, 얼굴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거의
<laughs> 네. 네.
아,
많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어.
그 그림이랑 저 여태까지 작업물 하고
음. 아, 그림 작업물. 선생님들 작업물 쭉 볼 때 자기가 보통 이제 원하는 장르가 있으니까. 음, 그쵸.
그리고 거기다가 그 이론 수업 가르쳐 주실 때 확실하게 정확히 전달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때 그 스터디 동영상 보니까.
음. 기술적으로. 음, 아, 또, 아, 그, 아, 그 저희가 영상 이렇게 십 분씩 올려놓은 거 이렇게 보고, 아, 거기서.
그래서 예, 예, 예. 근데 그거 보면은 저도 이론 수업을 애들한테 해본 입장에서 어, 전달을 어떻게 하시는구나 이런 거는 알잖아요.
음.
근데 여기가 가장 저도 이론 수업을 가르쳐본 입장에서는 여기저기 다 상담 다녀봤는데 여기가 가장 커리큘럼이 자세하고 탄탄했고 그리고 일단은 강, 거기 계신 강사분들 중에서 작업을 제일 잘하셨어요.
그쵸.
그냥 그래서 그래서 온 거예요.
아, 음, 그쵸.
네.
선생님들 사실 어떻게 보면 중요하죠.
네.
우- 우리가 그 강의 시간만 두 시간인가요? 그렇죠?
이론 강의가 매일매일 두 시간씩.
이론 강, 이론 강의만. 예.
어.
근데 그 두 시간이 별로 지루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수업도 진짜 잘하시고 약간 진짜 뭐 거의 타투계 일타 강사.
음, 아, 그쵸, 그쵸.
<laughs> 그래서 아 그리고 딱 외모만 보기에도 너무 <laughs> 타투 잘하게 생겼어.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이 사람 타투 잘하는 사람이다.
<laughs> 어, 무조건 잘한다.
예.
무조건 잘한다.
우리끼리 그런 얘기 했었잖아. 애들끼리 막 저 사람 진짜 타투 안 했으면 뭐 했을까? 막
어,
아, 아
이러면서 우리끼리
그것도,
그렇지.
막 그런 얘기도 했어.
그것도 맞아요.
맞아, 맞아.
그, 그, 제이알이 강의할 때 보잖아요. 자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그러니까
진짜.
어, 맞아.
딱 그게 뭐 그렇다고 막 너무 웃기게 하는 것도 아니고
네.
하나도 안 웃겨.
음. 예.
어.
진지하면서도 예,
아니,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사실 웃기지 않은데, 제이알이,
응.
빠져들게 돼.
어, 제이알이 뭐 안 웃긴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많이 웃어주더라고요.
맞아.
그 수강생들이.
아, 얘 같은 애.
네, 예. 그래서 내가 강의 끝나면 오늘 제, 오늘 이론 수업 재밌었어? 뭐가 재밌었어? 그러면은 중간에 제이알 선생님이 자기가 작업하다 있었던 일 얘기해줬던 게 제일 재밌었다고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맞아. 아, 그리고 그거 좋아요. 이제 막 하다가 중간중간에 질문을 받으세요. 그리고 질문을 하면 거기에 안 좋은 예 바로 빡 팔 걷어서 보여주시고 여기에 좋은 예 빡 딱
음. 어, 어.
음.
어, 그쵸, 그쵸.
팔 걷어서 보여주시고 <laughs> 약간 여기 온몸에 이렇게 뭐 다른 교재가 필요가 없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선생님들 다 몸에 교재야.
아, 맞아.
음.
저희는 타투 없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아니, 저기 지지씨 타투 좀
아, 저,
어, 보여줘.
보여줘요.
아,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니, 위화감 들까 봐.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음.
보여줘요, 얼마나.
오, 멋있어.
그래서 탈각 중이어가지고.
어. <laughs> 어, 아, 네, 네. 아, 그쵸. 요즘에는 뭐, 그, 선택사항이에요. 그래서 그 수강할 때부터, 어, 혹시 저 타투 배우고 싶은데, 저 혹시 저도 그럼 타투 많이 받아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음.
그래서 괜찮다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얘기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자유롭게 타투하는 그날까지 저희 타투핫개론은 계속됩니다. 다음 편에 뵐게요.
안녕.
제발.
You let this fucking punk get away with that? What's the matter?